한국 연예계에서 아티스트 간의 인연은 늘 관심을 끄는 핫스팟이다. 최근 뮤지컬 배우 에녹과 트로트 가수 강혜연의 풋풋한 러브스토리가 화제를 모으고 있다. 특히 강혜연을 향한 에녹 어머니의 따뜻한 응원이 이들의 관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2007년 그룹 알타보이즈로 데뷔한 에녹은 뛰어난 연기력과 노래 실력으로 유명하다. 그는 잘생긴 외모와 무대 위에서 깊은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으로 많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큰 키와 근육질 몸매를 갖춘 에녹은 뮤지컬 배우뿐 아니라 큰 무대에서도 큰 매력을 발산하는 아티스트다. 한편 강혜연은 2018년 솔로 데뷔해 2021년 미스트롯 2 경연에서 8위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 가요계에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그녀는 감미로운 목소리뿐만 아니라 노래를 부르는 세련된 방식으로도 사랑을 받고 있다. 이후 그녀의 커리어는 탄탄하게 발전해 꾸준히 큰 무대에 오르며 관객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다. 두 아티스트의 러브스토리는 절친한 친구인 심진화의 소개팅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에게 알려지기 시작했다. 강혜연은 첫눈에 에녹의 잘생김과 카리스마에 감탄했다. 오히려 에녹은 강혜연의 끼와 매력에 감탄을 감추지 못했다. 상호 관심은 곧 깊은 관심으로 바뀌었고, 이는 관심과 미래의 꿈에 대한 대화와 공유를 통해 명확하게 표현되었습니다. 그의 가족, 특히 에녹의 어머니의 지원은 이러한 관계에 강력한 기반을 형성했습니다. 그녀는 강혜연의 팬일 뿐만 아니라 두 사람의 열애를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다. 그녀는 종종 친구, 친척들에게 강혜연에 대한 자부심을 공유하며 그녀를 재능 있는 예술가이자 멋진 사람이라고 끊임없이 소개합니다. 또한 팬들의 응원도 이 러브스토리에 빼놓을 수 없는 요소다. 두 아티스트의 팬들은 이러한 관계가 더욱 발전하길 바라는 마음과 지지를 재빨리 표명했습니다. 이들은 에녹과 강혜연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길 바라며 계속해서 응원과 축복을 전했다. 앞으로도 가족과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 그리고 에녹과 강혜연의 진심 어린 유대와 상호 이해를 바탕으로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돈독하게 이어갈 예정이다. 그들은 무대 위의 파트너일 뿐만 아니라 삶의 파트너이기도 하며 예술과 삶의 길의 모든 단계에서 기쁨과 도전을 공유합니다.